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전도서 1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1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면 강물은 어느 곳으로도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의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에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아멘. 잠언을 마치고 오늘부터 전도서 말씀을 함께 나눌 텐데요. 전도서를 시작하면서 한 가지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보는 이 성경이 딛고 있는 토질이 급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평평한 도로를 운전하다가 갑자기 이제 비포장 도로를 만나면 갑자기 좀 당혹스럽잖아요. 우리 산곡기도원 갈 때도 포장도로 이렇게 가다가 이제 그 굴다리 지나고 나면 이제 비포장 도로를 가면서 막 덜컹덜컹 거리듯이 이 전도서의 토질은 다른 성경과는 조금 다른 그 기반 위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에서 공부할 때 교수님이 이 전도서를 정의 내릴 때 1대 65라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다른 성경 65권과는 조금 다른 토대 위에 이 성경이 기록되었다, 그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잠언과 비교를 해보면요, 잠언의 근본적인 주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호와를 경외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결국 우리 모든 걸 다 살피고 있으시고 그 뿌린 대로 결과를 얻게끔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악을 행하면 심판하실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행위에 있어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이게 큰 주제였는데요. 전도서는 이렇게 반문하는 거죠. 과연 그럴까? 인생이 과연 그럴까? 이렇게 질문하는 겁니다. 우리도 때로 경험하게 됩니다. 악인이 더 번성하고 잘 되는 것을 보게 되고 의롭게 살아가고 정직하게 살아가고 성실하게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공경을 받게 되고 인정을 못 받게 되고 더 어려워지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세상을 막 믿음으로 살아가 보려고 하는데 믿음으로 살아가 봤더니 더 어려워지고, 그래서 그런 질문이 생기는 거죠. 악인이 더 번성하고 믿는 자들이 더 어려워지는 것을 볼 때 삶의 허무감을 느끼게 되고 내가 정직하고 의롭게 살아가는 그것에 대해 허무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전도서는 이러한 허무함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전도서 전체를 통과하는 주제가 2절에 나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기서 헛됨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헤벨입니다. 바람을 뜻하기도 하고 거품, 호흡, 무상함, 의미 없음, 쓸모없음, 굉장히 다양한 뜻이 있는데요. 가장 이 헤벨이라는 단어를 잘 표현하는 단어는요, 수증기라는 단어입니다. 수증기. 수증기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무리 손으로 잡아보려고 해도 잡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게 내가 스스로 내 힘으로 붙잡고 통제해 보려고 해도 도저히 통제되지 않고 잡히지 않는 그런 것이 인생이다라는 거고요. 수증기 두 번째 특징은요, 내가 생각하는 형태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형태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우리는 알지 못하죠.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게 결코 내가 원하는 대로 예측할 수 없다. 예측 불가능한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진다라는 의미에서 인생은 헤벨이다라고 말하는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 수증기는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것은 없다는 거죠. 인생에도 영원한 것은 없다. 그래서 인생은 해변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살다 보면 이런 걸 느끼지 않으신가요? 내가 다 통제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내가 열심히 이뤄놨던 것들이 결국 다 안개와 같이 수증기와 같이 사라져버리는, 그래서 허무함을 느낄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제 책상에 큐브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큐브는 누가 막 그냥 한번 맞춰봐라 하고 막 아무리 복잡하게 섞어놔도요, 공식만 알면요, 언제든지 그 공식대로만 하면 풀 수가 있습니다. 사실 원리는 몰라요. 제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돌렸을 때 이 큐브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원리는 모르는데요, 그냥 규칙만 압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규칙대로 생각 없이 손만 놀리면 큐브가 딱 맞춰져요. 제가 가끔 스트레스 받을 때 이제 이 큐브를 돌리는데, 왜냐면 예측이 가능하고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통제할 수 있고, 그래서 가끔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 큐브를 돌리면서 마음을 좀 안정시킵니다. 우리 인생에는 정말 예측할 수 없는 고난, 예측할 수 없는 아픔이 갑자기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제가 되게 평소에 되게 사랑하고 또 같이 이렇게 교제 나눴던 한 형과 누나가 있는데, 그 집안 되게 어렵게 기도하면서 가진 아이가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갑자기 이제 몇 년 전부터 좀 암을 걸렸는데 요즘 또 연락을 받기로 이제 임종할 수 있겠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듣게 됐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프죠. 그러니까 우리 삶에 정말 예측할 수 없는, 도저히 내 힘으로 손쓸 수 없는 그런 고난들, 아픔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이 또 벌어지기도 하죠. 그런 일 앞에서는 무력함을 느끼고 무기력함을 느낄 때가 또 있습니다. 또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쌓았던 것들이 그 결과가 한순간에 그냥 물거품이 되는 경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럴 때, 그렇게 허무할 때, 그렇게 인생이 정말 절망 속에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인생은 그렇게 허무하고 어렵고 절망스러운 것 위에 세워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가? 전도서가 우리에게 그런 답을 준다는 것이죠. 전도자의 이런 생각은 자연과 비교하면서 그 주장을 더 권고하게 하는데요. 5절에서 7절의 말씀 보면요, 해는 열심히 움직이지만 결국 늘 왔던 길로 돌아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은 세차게 불면서 뭔가 큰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언제 그냥다는 듯 다 바람도 사라진다는 거죠.
강물도 보면 강물이 정말 줄기차게 흐르는 것 같지만 결국 그 가는 길은 바다를 채우는 것밖에 하지 못하고 평생 그 흘러도 바다를 다 채우지 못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자연을 보면서 허무함을 느끼는 거예요. 결국 자연은 뭔가 위대해 보여도 늘 왔던 길로 돌아가고 순환하고 반복하고, 그래서 그 자연을 보면서 전도자는 모든 만물은 그냥 피곤하구나, 무의미하게 의미 없이 그냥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순환하는 거구나, 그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이런 순환성은 결국 어떤 성취도 만들어내지 못하고 했던 것을 또 하고 했던 것을 또 하고 그 일을 반복할 뿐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 바닷가에서 파도가 예쁘게 치잖아요. 처음에 그 파도를 볼 때는 그 위력이 정말 강하기도 하고 철썩거리는 소리가 좋기도 하고 그 흩어지는 모습이 예쁘기도 해서 아 정말 예쁘다라고 느끼실 텐데, 여러분 뭐 그 파도를 한 10분 정도 물끄러미 한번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한번 그래 봤는데 이 파도라는 게 결국 10분 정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관찰하고 있으면 딱 경계가 있고요. 그 경계를 넘지 못합니다. 그냥 무의미하게 그걸 계속 반복할 뿐이에요. 또 왔다가 사라지고 왔다가 사라지고 이걸 그냥 무한히 반복하는 겁니다. 이 강물도 줄기차게 흐르지만 바다로만 흐르고 결국 그 평생 그 바다를 다 채우지 못하는 일을 무한히 반복할 뿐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모든 만물은 그냥 피곤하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9절과 10절을 보면요, 이 자연의 순환성이랑 인간 역사의 반복성을 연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사람은 새로운 걸 발견하고 뭔가를 만들어내고 위대하게 성취하고 큰 제국을 만들어가지고 자신의 이름을 떨쳐낸 것처럼 보이지만, 위대한 일을 이룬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해 아래 새 것은 없고 역사는 반복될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새 것은 언제나 옛 것이 됩니다. 그 옛 것을 뛰어넘는 새 것도 결국 또 옛 것이 됩니다. 그것을 더 뛰어넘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도 시간이 지나면 또 옛 것이 되고 그걸 뛰어넘는 새 것이 또 덮어진다는 거죠. 우리가 처음에 그 시티폰 나왔을 때 얼마나 신기했습니까? 그 집에서가 아니라 밖에서도 전화를 받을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신기했습니까? 근데 지금 스마트폰이 나온 이 시대를 보면 그 시티폰이 그냥 우습게 보일 정도죠. 그러니까 사람이 뭔가 대단한 일을 성취하고 위대한 일을 이룬 것 같아 보여도, 거대한 제국을 만든 것 같아 보여도 다 잊혀지고 사라지고 그걸 뛰어넘는 새 것이 언제나 또 그걸 뒤덮고 뒤덮고 늘 반복되는 찰나에 불과하다고 그 전도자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13절을 보시면요, 인간이 무엇인가를 연구해서 대단한 기술을 발견하고 또 공식을 발견하고 우주의 비밀을 밝힌다고 해도 그것이 옛 지식이 됩니다. 인생을 다 깨달을 수 있다, 인생에서 뭔가 대단한 일을 이루겠다라고 해도 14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모두 다 그것은 헛되어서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잡는다라는 의미는요, 사람이 자기의 가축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몰아간다라는 의미인데, 바람을 잡으려는 그런 일들은 바람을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몰아보겠다라고 하는 되게 우습고 어리석고 불필요한 아무 의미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또 15절 말씀을 보면요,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서 7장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시는 것을 인간이 누가 곧게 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것이 있는데 인간이 아무리 그걸 펴보려고 해도, 아무리 그거를 극복해 보려고 해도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인간은 언제나 자신의 힘으로 살고 싶어하고 영원한 인생을 꿈꾸고 더 높아지고 싶어하고 하나님 없이도 더 번성해 보려고 하지만, 그렇게 인간이 더 높아지려고 바벨탑을 아무리 쌓아도 하나님이 굽게 하시면 결국 그 바벨탑은 모두 무너질 수밖에 없다. 허무할 정도로 쓰러질 수밖에 없다. 사람은 모자란 것을 다 셀 수도 없고 다 자신의 욕망을 다 채울 수도 없다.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인생을 아무리 채워보려고 해도 그것은 채워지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엘리트가 되겠다, 누구보다 높아져 보겠다, 누구보다 높은 자리 호화로운 인생을 살겠다라고 그렇게 해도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높은 사람이 보이고, 호화로운 인생을 살수록 더 호화롭게 사는 사람이 보이고, 명예를 더 추구할수록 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보일 뿐입니다. 언제나 나보다 더 높고 나보다 더 호화롭고 나보다 더 잘 사는 사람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높아지려는 시도는 역사를 봤을 때 계속 있었고 계속 실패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허무한 역사를 반복하지 말라는 겁니다. 인간은 인간의 힘으로 다 채울 수 없고 다 이룰 수 없는 일들을 똑같이 미련하게 반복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우리는 무슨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어디 위에 서 있어야 하는가? 이렇게 허무하고 피곤하고 무력한 내 삶의 터전은 도대체 어디 위에 세워야 하는가? 전도서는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데카르트라는 철학자가 있었는데요. 당시 유럽은 깊은 허무주의에 빠졌습니다. 영원한 것은 하나도 없다. 신도 없다. 절대 진리는 없다라는 그런 깊은 허무감에 빠져 있을 때 데카르트도 고민했습니다. 도대체 영원한 것은 무엇인지, 의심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인지, 모든 걸 다 의심하기 시작하죠. 아, 도대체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뭘까? 그러면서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가 절대 의심할 수 없는 한 가지를 찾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지금 의심하고 있다는 것. 그거는 의심할 수 없었다는 거죠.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다는 것은 의심할 수 없구나. 그러면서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깊은 허무 속에서 나는 생각한다. 나는 생각할 수 있다. 라는 것에 자기의 인생과 다시 모든 철학의 기반을 세웠던 것이죠. 자, 우리가 깊은 허무 속에 절망 속에 있을 때 우리는 무엇 위에 우리의 인생을 세워야 하는가? 우리가 딛고 살아가야 될 토대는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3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3절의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여기서 해 아래라는 단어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 아래에서 인간이 하는 모든 일들은 다 무익하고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요, 해 아래에 인간이 만들어 놓은 역사가 있듯이 하나님이 계신 해 위에 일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해 아래에서 인간이 하는 일들은 허무하고 무익할 수 있지만 그 해 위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은 그렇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은 그렇지 않다. 인간이 하는 모든 역사는 다 반복되고 무너지고 하나님이 굳게 하시면 그걸 펼 수 없지만 그 해 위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은 영원하고 진리이고 그리고 의미가 유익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딛고 살아가야 되는 건 이 땅에서 인간이 만들어 놓은 역사 속에 딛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에, 저 천국에 우리의 발을 딛고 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발을 딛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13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막 수고해야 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대단해 보이고 인간이 아무리 위대해 보여도요, 결국 우리는 창세기 1장에서 3장의 영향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의 죄로 인해서 인간이 끊임없이 수고해야 되는 그 말씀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그 말씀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하나님 없이 아무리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요, 하나님 말씀 성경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대단해 보이고 성경은 아무것도 아니처럼 느낄지 몰라도 세상은 성경과 반대로 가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 성경을 믿는 사람을 바보처럼 여길지 몰라도 성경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결국 그 심판, 그 수고로움을 인간의 힘으로 결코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 하나님이 이루신 뜻은 인간이 아무리 노력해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그 하나님의 수고 아래 있고 우리 모두는 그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굳게 하신 것은 우리 스스로 필 수 없는 것이죠. 스스로의 삶을 통제하고 스스로의 삶을 쟁취하고 원하는 대로 한번 가보려고 해도 그것은 마치 바람을 손으로 잡으려는 것처럼 허무하고 우스운 일이 될 것입니다. 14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아노라. 보라, 모두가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도 해 아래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때로는 우리는 예측할 수 없는 갈등이나 또 어려움들, 고난 앞에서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도저히 통제할 수 없는 일들 앞에서 무력감을 느끼거나 허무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했던 일들이 한순간에 물거품으로 되면서 또 깊은 절망이나 허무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낙담할 때, 그렇게 힘겨울 때, 그렇게 어려울 때 그 자리에서 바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그 절망 중에 있었습니다. 나병 환자들은 그냥 일어나서 몸 긁다가 하루가 끝납니다. 다음날 일어나서 또 몸 긁다가 하루가 끝납니다. 그런 인생을 반복해 왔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그 병자는 그냥 물이 차기를 기다렸다가 다시 잠을 자고, 다음날 일어나서 누가 나를 글로 데려다 주기를 기다렸다가 또 잠 자고, 이런 반복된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 있는 여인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오늘도 아무도 나를 보지 않겠지, 오늘도 아무도 나를 보지 않겠지 하면서 그 떠온 땡볕에 우물을 뜨는 일들을 매일매일 그냥 반복하면서 살아갔습니다. 니고데모는 뭔가 정말 열심히 높이 또 공연까지 올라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 마음속에 채울 수 없는 그 진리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누가 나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줄 수 있을까? 누가 진리를 깨닫게 해줄 수 있을까? 그저 그것을 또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풀 수 없는 의문을 가지고 매일매일의 삶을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은 때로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때로는 우리의 힘으로 알 수 없는 일들을 속에서 매일 똑같이 수고하고 반복하는 인생입니다. 그때 우리는 누구를 기다려야 됩니까? 거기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고, 거기서 우리를 치유시켜 주시고 일어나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그 자리에 먼저 찾아와 주십니다. 주님은 언제나 그 자리, 우리가 헤어날 수 없는 그 자리에 먼저 찾아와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있는 곳에 주께서 오셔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기를, 특별히 깊은 절망과 깊은 허무함과 깊은 고독 속에 있는 우리 교우들의 삶 속에 주님이 찾아가 주셔서 그 어려움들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특별히 내 삶 속에 하나님이 깊이 오셔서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의미 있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람 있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위대한 일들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